점심 식사. 시간이 꽤 됐네. 출발하자. 난 인간의 음식에 아무 관심 없어. 난 날씨에는 관심이 없어. 내 욕망은 다른 사람에게는 말할 수 없어. 일부러 감추려는 게 아니야. 그런 질문은 선인에게 무의미해. 너 정말 겁이 없구나. 내 취미를 물어볼 용기도 있고. 내가 언제부터 이렇게 한가해진 거지? 우습군. 눈이 쌓이고 나면 파먹을 수 있어. 나보고 직접 밀가루 전병에 고기를 싸라고? 그리고 함께 먹으라고? 하, 귀찮아. 요즘 인간 세상 평범한 사람들은 천둥을 무서워해. 흔한 일인데 이해가 안 돼. 이 정도로 괜히 놀라지 마. 난 날씨에는 관심이 없어. 하지만 난 천둥을 파먹을 수 있어. 이미 늦었어. 우리 사이엔 얽힌 게 너무 많아. 네가 포기하려 해도 늦었어. 응? 포기를 생각해 본 적 없다고? 날 구하고 싶은 건가? 넌 정말 이해하기 힘든 생명체군. 하지만 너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싶어.